꿈이 이루어지는 따뜻한 행복도시 김해. 소통, 행복, 포용, 혁신, 성장을 목표로 이제는 녹색 환경을 위해 발돋움합니다. 과학적이고 발빠른 민원 대응으로 깨끗한 김해. 김해시 악취관제센터. 경상남도 김해시는 경남 18개 시군 중에서 돼지 사육 두수가 1위로 축사가 많으며 소규모 공장까지 산재해 가축 분뇨 및 공장 등의 악취 민원이 끊이지 않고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악취관리 지역인 주촌면과 장유동, 진영읍과 주거 밀집 지역인 주촌 선천지구, 삼계동, 내외동, 안동 주거지 등은 악취 민원이 많은 곳으로 집중 관리가 필요한 지역입니다. 김해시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하였지만 근본적인 원인 해결 및 확실한 검증이 필요하다 느끼고 과학적인 시스템 구축을 진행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365일 24시간 과학적 분석과 연계 대응이 가능하며 악취 취약 시간대 사각지대를 해소할 수 있는 첨단 장비와 시스템 구축이 갖춰진 악취 관제센터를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김해시 악취관제센터는 김해시 최대 민원 중 하나인 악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구축되었으며 고질적이고 구조적인 악취 문제에 대한 컨트롤 타워 역할을 담당하여 김해시 전반의 생활 환경을 쾌적하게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악취관제센터는 최첨단 사물 인터넷을 기반으로 악취 배출지대와 민원 발생 지역에 악취 측정기를 설치하여 악취 측정기의 악취 측정 데이터, 기상, 미세먼지 등을 종합적으로 실시간 분석하고 문제 발생 시 즉각 현장에 출동이 가능합니다. 이는 과학적인 분석과 빠른 연계로 악취 대응팀의 대응이 용이하며 민원인에게 구체적인 내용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기존 설치된 16개소에 신규 20개소의 악취 측정기와 악취 포집장치 10개소를 설치하여 실시간으로 악취 발생 상황을 모니터링하며 기상 관측 장비로 악취 정추적, 역추적 모델링을 통해 악취 발생 위치를 예측이 가능합니다.
악취 관제센터는 24시간 365일 감시체계로 기존 대응체계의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모바일 웹 서비스를 통해 시민들이 실시간으로 관내 악취 상황 파악 및 대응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웹 기반 시스템 구축을 통해 다양한 악취 정보 측정 서비스를 시민들에게 빠르고 편리하게 제공하며 현장 출동 직원들이 컴퓨터 및 모바일 웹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실시간 모니터링 및 장비 제어를 진행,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빅데이터를 이용한 통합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악취 관련 다양한 정보와 차량 이동, 기상정보, 공간정보, 유관기관 측정 정보, 센서 정보들을 통합 연동하여 분석이 가능하게 됩니다. 악취 배출 지역에 설치된 장비들을 통해 실시간 자동 측정, 위험 수준 확인 등이 가능하며 기업체 SMS 전송 및 알림으로 사전 예방과 신속 대응이 가능하도록 구축되었습니다. 24시간 센터 운영과 병행하여 환경감시원이 민원 및 악취에 적극 대응하고 현장 출동 등 효과적인 행정 처리가 가능해집니다. 또한 원격 악취 시료를 채취해 법적 허용 기준을 넘을 때는 행정 처분까지 가능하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해 악취 관제센터는 최첨단 시스템으로 구축된 악취 컨트롤 타워의 중심으로 김해의 미래와 환경을 위한 노력입니다. 김해시에서 꾸준히 발생하는 수많은 악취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며 빠르고 즉각적인 대응 체계와 시스템 관리를 통해 시민이 더욱더 안전하고 조금 더 쾌적한 생활 환경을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꿈이 이루어지는 따뜻한 행복도시를 만들기 위한 김해시의 발빠른 대응. 이제는 악취를 포함한 환경 문제에도 적극적으로 나서는 환경 친화 도시가 되겠습니다. 이곳은 김해시 악취관제센터입니다. 과학적이고 발빠른 민원 대응으로 깨끗한 김해. 김해시 악취관제센터.